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브이쌤입니다. 아, 오늘 장이 좀 만만하지 않았죠? 어, 오늘 장이 좀 만만하지 않아 갖고요. 오늘 장이 전반적으로 좀, 어우, 상당히 좀 그 빠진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어, 저도 그랬습니다. 사실 오늘 장이 전반적으로 저희 뭐 정방도 오늘 뭐 종목이 쌩쌩 달리지 못했네요. <clears throat> 그 이유를 보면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 좀 하락 종목 수가 이제 더블로 많았어요. 하락 종목 수가요. 하락 종목 수가 이제 더블로 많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세 배 정도 하락 종목 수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하락장이었습니다. 하락장. 이거 자꾸 뜨는 건요. 제가 미쓰리 신청을 해놨더니 찌라시들이 자꾸 뜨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락장이었고요. 근데 이제 이 하락장이었는데 뭐 매번 잘 갈 수가 없, 없잖아요. 우리 그 투자자들 형태를 보면요. 그 좀 외인들이 코스닥에서 뺐어요. 코스닥은 좀 뺐고요. 그냥 선물이나 또 코스피 현물에서는 이제 들어왔어요. 단지 이제 기관들이, 기관들이 이제 대량 매도가 좀 있었다 하는 부분이 좀 아쉬움이죠. 그럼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 지수가. 자, 코스닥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지금 여기 검은 선이 오일선인데요. 오일선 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적었어요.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 그리고 지금 과매수 구간도 아니고요. 뭐 이런 과매수 구간 같으면 이제 하락이 나올 수가 있는데 아직 과매수 구간에 도달하지도 않았고요. 거래량도 적은 상태에서 오일선을 지켰으니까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위험신호가 왔죠. 코스피는요. 코스피는 위험신호가 왔는데 그래도 밑꼬리를 이렇게 달아줬어요. 위험신호가 왔다라는 건 이제 오일선을 깼다는 거죠. 오일선을 깼고요. 그 십일선이 지금 이육오공인데 십일선을 지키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조금 코스피는 위험신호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코스피는 만약 위험신호면 지금 이천육백까지 조정을 하고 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급락이 나오거나 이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육백까지 조정 가능성은 열어두셔야 됩니다. 열어두셔야 되는데, 그냥 근데 하여튼 이게 지금 전고, 고점을 돌파했다가 내려온 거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를 못한 상태에서 맞고 내려왔다면 끊임없는 하락이 이루어지는데, 전고점을 일단 돌파했다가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한숨 쉬는 게 아닌가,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은 지수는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 가서 뭐 반등이 안 나온다 그러면 걱정을 해야 되죠. 근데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했다가 내려온 거는 반등을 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단지 오늘 저는 전체적으로 부-, 그 장은 좀 뭔가 좀 처져 있었어요. 어, 처져 있었어요. 뭐 제가 그렇게 느꼈고요. 저도요. 자, 오늘 그 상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이제 그 진짜, 진짜 지난주 금요일하고, 음, 오늘하고 상한가 종목들이 어떤 게 있었나. 제가 늘 말씀드리죠. 딴 공부 안 하셔도 상한가는 반드시 공부해야 된다. 상한가는 그 자리하고 그 다음에 왜 갔는지 이거는 반드시 공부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환기 종목인 테라사이언스를 뺀다 그러면요. 테라사이언스 빼겠습니다. 근데 일단 뭐 이현상을 갖기 때문에 이제 올려는 놨어요. 지금 다보링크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다보링크는 이제 이게 초전도체 관련 사업을 한다고 그래갖고 이제 급등이 나왔어요. 이 초전도체가 참 실체가 어떻게 되는 건지 삼월 사일날 발표가 궁금해지네요. 일단 뭐 발표가 나서 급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지금 실체 부분이 좀 진짜로 뭐 그게 초전도체가 된다 그러면 뭐 우리나라 굉장히 좋아지고 <clears throat> 관련주뿐이 아니라 전체 산업이 좋아지겠죠. 아센디오는요, 이것도 역시 초전도체 관련주로 해갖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초전도체 관련주로 이제 이렇게 상한가를 간 거예요. 아센디오, 다보링크. 그 다음에 이제 테라사이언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환기 종목이라 뺀다 그러면 지오릿 에너지는 이제 리튬 광산이 발견됐다. 리튬, 발, 리튬 광산이 이제 그 한 백만 톤 규모 그 중국에서 발견이 됐다. 그래서 이제 이거 관련주로 해갖고 지오릿 에너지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요렇게 갔고요. 오늘 이제 상한가 간 종목을 보면 이제 모헨즈가 이 서산의 그 공군기지, 공군기지 주변에 그린벨트를 해제한다. 이래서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셈은요, 뭐 코셈은 이거는 신규 상장주라 이제 상한가를 갔고요. 자이글은 지금 이유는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이게 이 차 전지주로 해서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 이 차 전지주들이 사실은 이제 그 전고체, 전고체 이 차 전지, 전주 관련주들이 좀 잘 갔는데요. 이 자이글은 그쪽은 아니에요. 그쪽은 아닌데도 오늘 이제 상한가를 잘 가서, 어, 요게 이제 이유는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gp라는 종목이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요. 이게 이제 최대 주주하고 소액 주주의 지분율이 지금 대동소이해서 최대 주주하고 소액 주주하고 경영권 싸움이 일어난다. 이래 갖고 이게 주주총회 때 이제 그 이사 감사 선임 등의 주주 제한을 이제 그 소액 주주가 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이 싸움이 벌어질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그 경영권 분쟁 기대감, 이걸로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상한가를 갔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한가 간 종목 중에서는 굉장히 그 주도 테마가 있었다든지, 뭐 어떻게 굉장히 이슈가 있었다든지 이런 거는 지금 오늘은 모헨즈, 모헨즈가 이제 그 테마주로 간 거고요. 어, 지난주에는 이제 요 두 개가 초전도체로 간 거죠. 사실 이 종목들보다 어, 저희가 추천했던 종목인 이제 지난주라든지 오늘은 이 알테오젠이 훨씬 좀 좋은 모습을 보였죠. 알테오젠이 지난주에도 거의 상한가를 찍었다가 이십사 퍼센트에 마감을 했고 오늘도 이십삼 퍼센트 갔다 십구 퍼센트에 마감을 했어요. 제가 이거 바로 직전에 올려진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죠. 십육만 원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알테오젠. 예, 십육까지, 십육만까지, 십육만 돌파했죠. 이거 지금 키움증권인가요? 어느 증권사에서 이십만 원까지도 지금 리포트를 냈던데요.
이거 지금 무료방에 들여서 대박이 난 추천주였습니다. 자, 다보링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트를요. 다보링크 차트를 보면은 이게 지금 고점에서 이 밑에를 깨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깨지 않는다 그러면 이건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지지 자리를 한번 보고 움직이는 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센디오 같은 경우에 지금 몇, 몇 번인가 이제 이연상을 갔어요. 이연상을 갔다가 이제 여기 떨어졌는데요. 요건 나중에 한번 공부를 드리겠습니다만 지금 간, 간단하게 이연상 가는 종목 공략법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드리는 거예요. 십 분봉을 보는 겁니다. 십 분봉을. 십 분봉을 보면은 이제 이연상을 간 종목이요. 쭉 이연상을 가고 어떻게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핑크빛은 제 선은 뭐 일봉이든 주봉이든 뭐 분봉이든 이 핑크선은 육십 선입니다. 육십 선. 이 십 분봉에서 육십 선을 이렇게 깼죠. 깼죠. 지금 어떻게 주가가 이렇게 내려와서 흘러와서 깼죠. 깼습니다. 다른 선은 다 무시해도 돼요. 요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요 육십 선을 한번 굵게 해드릴까요? 이거 지금 중요한 기법인데 중간에 이거 안 보고 나오신 분들은 이거 못, 못 보시는 거죠. 뭐. 자, 요거 요 선, 요 선을 깼어요. 근데 이제 여기 이 이연상 같은 종목 공략법은요, 기술적인 겁니다. 재료라든지 뭐 이런 거 다 빼고요. 바로 여기 요, 요 육십 선을 올라탈 때, 올라타면은 매수 자리인 겁니다. 그러면 단 얼마라도 수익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좀 사례를 갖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렇게 한번 참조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오릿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리튬 광산 뉴스가 그렇게 세지는 않았던 것 같죠. 근데 여기 지금 거래량이 일단 나왔어요. 거래량이 나온 상태에서 오늘 준용이 준 거니까 좀 건전한 조정으로 보여요. 이 정도 조정에서는 어, 한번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테라사이언스는 이건 생략을 하겠습니다. 이거 뭐 경영권 싸움이라 그러는데 지금 오늘 거래량이 어느 정도 나왔고요. 뭐 이 정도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데 내일 갭을 띄우면은 이거 쫓아가기는 좀 쉽지는 않겠죠. 자, 이거는 원래 이제 상당히 힘이 있던 종목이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뭐 적은 거래량으로 상한가를 가서 이건 내일 글쎄요, 한 요 정도 위에서 출발한다 그러면요. 요 정도 위, 요 정도, 요 정도 선에서 출발을 한다 그러면 너무 작게 했네요. 그냥 아까 보시던 대로 보는 게 낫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정도 위라 그러면 대략 그 한 팔천, 아무튼 요 사백팔십 선이죠. 사백팔십 선, 사백팔십 선 위인데 이 정도에서 출발한다고 하면 추격할 수 있어요. 그럼 뭐 요 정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좀 위험하죠. 코셈은 좀 신겨주고요. 그 쫓아가기가 좀 여기서는 애매하죠. 그 다음에 이제 모헨즈. 모헨즈는 오늘 뭐 벼락같이 상한선을 갔는, 상한가를 갔는데요. 저희는 이거 단타로 마지막에 쫓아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쫓아갔냐면 전고점, 그쵸? 전고점 돌파하는 거를 보고 단타로 쫓아 들어가서 일단 상한가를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그린벨트 해제, 서산, 공군기지 이거 상당히 그 넓어요. 그리고 모헨즈란 종목이 사실 그 그런 어떤 이런 재료가 있으면 상한가를 잘 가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종목의 특성을 잘 알고 있으면 좋아요. 원래 새만준, 새만금 관련주로 돼 있어서 그쪽 일대에서 상한가를 가고 막 힘이 있었던 종목인데요. 그 새만금이 이제 그 근처잖아요. 그래서 이, 이 종목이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오늘 뭐 이 전고점도 돌파하는 기술적인 자리, 거기에 재료도 좋고 과거의 모헨즈의 주포들의 행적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건 상한가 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쫓아 들어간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어, 멋진 하루 되시고요. 멋진 저녁 되시고요. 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요 자막 아까 안 읽어, 읽어, 읽어달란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꼭 한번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민족주식사관학교 그 밴드라든지 네이버 밴드라든지 텔레그램에 안 들어와 계신 분은 그냥 이 영상 올라가는데 밑에 이 주소들이 있어요. 거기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료로 뉴스도 보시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 많이 듣습니다. 또 그냥 네이버 밴드의 민족주식사관학교, 텔레그램의 민족주식사관학교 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멋진 저녁 되세요.